안녕하십니까. 저는 무소속 시민후보 기호 십 번 노남수입니다. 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북구을 지역 주민 여러분, 저는 일곡동에서 태어나서 십삼 년간 삼성을 혁신하고 또 나와서는 약 이십 년간 반부패 활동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광주 하면 민주당 공천 받으면 무조건 당선되는 거, 저는 이것부터 깨고 싶어서 초지일관 무소속으로만 출마하고 있습니다. 광주에서부터 이것을 변화시켜야 대한민국이 바꾸고 전라민국이라는 오명을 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엊그제 전두환 씨 재판에 갔었습니다. 민주당, 민생당 후보 아무도 없더군요. 저는 그 자리에서 그랬습니다. 전두환 씨는 당장 광주 시민들께, 그리고 오천 명의 희생자와 그 유가족들께 무릎 꿇고 사죄하라. 정말 광주 정신 이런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이, 이번 십오 일 최선의 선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첨단 산업단지의 구조 변화 필요성 물론 좋습니다. 또 에이아이 선도 도시 좋습니다. 그렇지만은 저는 말보다는 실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십수년 전 삼성 광주 공장에서 어, 대단위 백색가전을 이전해 보는데 참여해 본 경험이 있습니다. 말뿐으로 되는 게 아니고 지금 첨단 산업은 아시다시피 게임 산업, 또 에이아이를 비롯한 사 차, 오 차 산업을 준비해야 되는데 지금 전혀 광주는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그냥 땅만 갈고 있습니다. 땅만 갈아서 뭐 하겠습니까? 저는 그렇습니다. 전 세계 유명한 우리 가까운 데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이랄지 또 알리바바 이런 분들의 어떤, 어, 조언을 받아가지고 광주를 정말 빛나는 전략적인 도시, 첨단 진짜 실제로 우리 공장을 유치해가지고 많은 청년들한테 희망을 주고 정말 지역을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전략을 세웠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노남수 후보께서 에이아이와 관련돼서 아까 말씀하실 때 이제 대기업에 삼성에도 근무를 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여러 가지 일자리를 구축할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어, 광산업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저희들이 어, 대기업 유치가 얼마만큼 중요한지, 이게 또 우리 청소년들의 일자리를 만들어가는데 또 우리 지역 경제를 발전시키는데 얼마만큼 중요한지는 저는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아, 우리 노남수 후보께서 이 기업 관련 유치와 관련돼서 에이아이 관련 어떻게 구상하고 계신지 답변 바랍니다.
네, 이번
네, 좋은 질문 감사드립니다.
저는 삼성에서 근무하면서 십삼 년간 어, 가전 공장을 이전도 해보고 또 실제로 수출 무역을 전담해서 물류 시스템을 완성시킨 경험이 있습니다. 아, 수천억 정도의 매출과 수백억 원의 원가 절감을 다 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이게 이론하고 실전은 다릅니다. 실전은 좀 더 구체화돼야 되고 기업가들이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고 오라게 해야 됩니다. 어차피 기업의 이익은 목표는 일이 이익을 남기는 겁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광주시에서 땅도 좀 제공해주고 또 세금도 몇 년 동안은 할애해 줄 테니까 많은 일자리를 가지고 와서 우리 건국동, 양산동 이쪽에 빈 땅 많지 않습니까? 그쪽에다 공장을 세워서 장려해 준다면은 많은 청년들한테 활성화도 되고 또 지역 상권도 살아나고 또 우리 국부도 늘어나서 어, 좋은 경제 환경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번에는 노남수 후보께서 최경환 후보께 질문하실 수 있습니다. 질문 시간은 역시 사십 초입니다.
예, 예. 지금 미래 첨단 전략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잠깐 어, 자료를 준비해 왔습니다. 이건 이제 제 아이디어인데 지금 전 세계가 이제 어, 젊은 청년들 또 e스포츠 관련해 가지고 많은 각광을 받고 있고 수조 원대 이상의 에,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것만 보시더라도 중국의 베이징에서 약 한 사만 명이 이 게임을 즐기면서 그 주변의 상권을 살리고 있고 수많은 부가가치를 일으키고 있는데 어, 우리 최경환 후보는 사 년 동안 국회의원 하면서 지금 전혀 진척이 안 된 것 같은데 앞으로 어, 진척할 계획이 첨단 이 단지나 있으신지,
네, 최경환 후보 일 분 이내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질문 요지가 e스포츠 산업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걸 포함한 이제 이 첨단 이 단지, 삼 단지에 대해서 네. 전체적으로.
제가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위원으로서 e스포츠 산업의 중요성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최근 대학생 청소년들과 대화에서 우리 지역에도 광주에도 또 북구에도 이, 그 공공기관 주관으로 젊은이들이 참여할 수 있는, 젊은 친구들이 게임방에만 있지 않고 공공시설에 나와서 e스포츠 경진대회를 하면 어떻겠느냐 하는 그런 제안을 하고 한 적이 있었는데요. 앞으로 진행될 그 에이아이 단지 또 광산업의 활성화 과정에서 이, e스포츠 산업은 매우 중요하고 활성화하기 위한 중앙정부나 지방자치단체의 그런 노력들, 그런 프로그램들, 축제, 축제와 같은 e스포츠 경진대회 같은 게 북구나 광주에서 열렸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국회의원들 공약 많이 하죠. 어, 뭐 영봉 아이씨 문제랄지, 뭐 삼십일 사 이전 문제는 뭐 십몇 년째 나오고 있는 공약으로 알고 있고요. 저는 그것보다 실천 가능한 공약 우선적으로 하겠습니다. 우선 국민들이 어, 원하시는 국회의원 특권 축소하고 내려놓는 차원에서 저는 사 년치 급여 전액을 약자와 장애인 또 다문화 가정 등을 위해서, 취약계층을 위해서 전액 기부하고 싶습니다. 둘째는 현재 북구청 자리가 교통체증이나 이런 걸로 상당히 예, 교통이 혼란스럽고, 그래서 건국동, 본촌동 그쪽 인근에 유휴부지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북구 전체를 놓고 봤을 때 가장 중간쯤에다가 북구청 자리를 마련해서 어, 이전하고, 또 기존 자리는 청년 일자리 센터랄지 다문화 커뮤니티랄지 이런 걸로 만들고, 또 어, 건국동 일대에 우리 농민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런 농민들한테 판로도 좀 개척할 겸 해서 각화동 같은 농산물 대형 유통센터와 화물센터를 유치해서 어, 건국동, 양산동 일대 교통과 또 행정 편의를 확실하게 해소하겠습니다. 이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혁신적인 정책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이번에 꼼꼼히 공보물 오늘 도착하셨죠? 따져보시고 판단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먼저 더불어민주당 이영석 후보께 질문하고 싶습니다. 네, 지금 어, 여성의 인권과 사회 시민운동을 위해서 열심히 했던 어, 전진숙 후보가 아쉽게 좀 탈락돼서 좀 위로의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지금 어, 우리 광주의 화두는 많은 일자리를 창출하고 호남 기업을 살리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우리 내부에서 싸울 게 아니라 파일을 키워가지고 어, 십만 개, 백만 개 이렇게 파일을 키워서 그 속에서 이제 많은 우리 자식들, 청년들을 어, 적재적소에 넣고 이렇게 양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 더불어민주당 우리 이영석 후보는 노조위원장을 거쳐서 어, 또 최고위원, 또 광주시 경제부시장을 지냈고, 또 얼마 전에는 금호아시아나에서 어, 사외이사로 어, 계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년 동안 계시고 어, 작년 칠월경에 현대로 금호아시아나가 매각이 됐는데, 이런 호남 기업들이 어, 대주를 비롯해서 계속해서 지금 어, 세계 오십 위권 밖으로 밀려나고 있고, 이렇게 되면 어, 우리 광주 출신 청년들의 일자리가 뭐 줄어드는 것은 불보듯 뻔한 사실인 것 같고, 이런 구조적인 문제를 좀 개선하기 위해서는 어, 어떻게 해야 될 건지 묻고 싶습니다.
네, 전 뭐 노남수 후보께서 질문해 주신 부분, 우리 지역 경제를 어떻게 활성화시킬 것이냐 하는 부분에 대한 어, 질문 같은데요. 굉장히 중요한 화두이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지역 경제 활성화 연계에 대해서 우리 청소년들에 대한 일자리 창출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첫 번째 공약도 에이아이 집적화 단지를 얼마만큼 조기에 그리고 또 많은 예산을 확보해서 경쟁력을 갖춘 집적화 단지를 만들어내느냐가 우리 광주의 미래 먹거리를 새롭게 창출해내는 중요한 아, 이제 사업이 될 것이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그 질문을 드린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일자리를 많이 끌어올 수 있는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지금, 지금 <laughs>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어, 뭐 몇 분들은 이제 강소기업의 중요성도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저는 근본적으로 우리 지역의 대기업들이 투자하게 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러한 사업들을 육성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자본과 기술입니다. 아, 즉 어, 자본은 어, 어, 정부와 아니면 어, 대기업이 이제 그 자본들을 확충할 수가 있는 거고요. 또 기술도 인재 육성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인재 육성과 관련돼서도 이러한 뒷받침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의 유치가 무엇보다도 중요해서 어, 방금 뭐 금호아시아나 말씀도 하셨는데 우리 지역의 대기업군이 이제 거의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호남을 대표할 수 있는 이런 새로운 기업들을 유치해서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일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다음은 우리 민생당 최경환 후보께 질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사 년 동안에 어, 사실 북구가 별로 변한 게 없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특히 양산동, 건국동, 어, 첨단 이 지구, 신영동 이런 쪽 행정 불편이랄지 교통 불편은 아직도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런데 엊그저께 공약에서 보니까 지금 운암동, 동림동 이쪽이 약 한 칠만 명 이상의 우리 북구 주민들이 계시는데 어떻게 해서 광주 이 지하철 노선에서 빠지게 됐는지, 사실은 운암동이나 동림동은 역사적으로도 아주 중요한 도시고 우리 북구의 핵심일 수도 있는 도시인데 어, 빠졌습니다. 그래서 지하철 지선을 만든다고 그러는데 제가 지하철 공사에 물어보니까 삼 차선이면 삼 차선이지 지선은 이미 설계가 확정돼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그러는데 거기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 년 동안 아무것도 하신 게 없다 그랬는데 양산 건국동 지역을 위해서만 일한 것 같습니다. 양산 복합 커뮤니티센터 건립 시작됐고요. 지산 중부로 시작됐고요. 또 빛고을, 건국동에 빛고을 경찰서, 경찰서도 하나 들어섭니다. 또 체육관도 들어서고 행정, 신용동이 분리되면서 여러 가지 예, 행정타운도, 행정복합단지도 만들어지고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또 본촌동에 건강생활지원센터도 만들어졌고요. 운암동 지하철 지선 문제, 그게 삼 차선이냐 지선이냐 하는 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에, 지금 운암동 쪽은 중외공원이 있고, 에, 비엔날레가 있고 시민문화회관이 있고 우리, 이, 우리 문화 중심적인 역할이 있고 또 십만 인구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그게 지하철 지선이 없다는, 노선이 없다는 건 문제고요. 말씀하신 대로 이십사 년도, 이십사 년 이렇게 끝나갈 무렵에 공론화를 해서 지금 이기 지하철 공사가 끝나가고 있지, 이제 이십삼 년이나 이십사 년 마무리가 될 텐데요. 예, 그때까지 공론화를 해서 저는 에, 원래 당초 계획이 있었다고 합니다. 광주역에서 동원고가 쪽으로 와가지고 광천터미널에서 어, 시청까지 가는 노선이 있었습니다. 그게 누락되었는데 에, 이번에 이제 제 임기, 에, 이번에 당선된다면 다시 그걸 공론화 시켜서 이기 지하철 순환 노선이 거의 끝나갈 무렵에 다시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첨단, 저, 우남 삼 단지 개발 삼천삼백 세대가 한 오천 명이 들어, 인구가 더 늘어날 계획입니다. 반드시 필요하다고 봅니다. 운암동 지하철 지선 연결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예, 그렇게 되길 바라겠습니다.
후보님께서는 이제 북구청 이전을 공약을 해주셨는데, 어, 북구청 이전 저도 굉장히 고민하고 있고 언젠가는 어, 이전을 해서 주민들에게 편리한 행정 서비스를 제공해야 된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생각할 때 첫 번째는 지금 예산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재원을 어떻게 마련할 것인지 이게 굉장히 고민스럽고요. 두 번째는 이제 장소 부분입니다. 어디가 가장 최적지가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노남수 후보님의 고민이 있으셨으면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죠. 예산이 가장 문제죠. 저는 어, 지금까지 다섯 번째 도전을 하면서 많은 연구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국가가 예산을 집행하는 구조에서 예산을 집행하면 생산성이 있는 어, 다시 돌아오는 예산 시스템을 만들고 싶, 싶습니다. 그게 혁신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백억을 쓰면 오 년 뒤에는 이백억, 오백억을 다시 벌어들이는 그런 생산적인 어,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삼성에서 그런 일을 했습니다. 올해 백억을 투자하면 내년에 이백억이 다시 돌아오는 구조. 마찬가지로 북구도 당연히 당장은 없지만 제가 무소속으로 당선되면 삼선, 사선급 국회의원 대우를 받습니다. 그러면 국토부 산자위원장 같은 자리를 꿰차고 이런 예산 몇천억 정도는 쉽게 가져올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또 어, 북구청의 본촌동, 예, 본촌동, 예, 예, 예.
몇천억까지는 안 들어가요. 한 이삼백억이면 됩니다.
본촌동 인근에가 많이 빠져나갔습니다. 업체들이. 옛날 로켓트랄지 이런 업체들이. 그래서 그 자리가 제가 볼 땐 가장 적절하다고 보고, 어, 북구청을 이전함으로써 일자리도 많이 창출되고 건국동, 양산동 인근에 자산가치가 오릅니다. 북구민들 좀 어깨가 펴지는 겁니다, 사실은.
그리고 또 전남대학교가 있는 그 북구청 기존 자리는 아까 말씀드렸던 e스포츠랄지 또 테마파크랄지 또, 어, 실리콘밸리 같은 어떤 창업 보육센터를 만들어서 지금 육십 대 이상 정년 퇴직하신 고 경험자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을, 어, 좀 저렴하게 해서 컨설팅 자격을 부여해서 우리 학생들 경험을 좀 쏟아주고 가르쳐서 일자리가 어느 정도 확정이 되면 또 사회에 나가서 크게, 어, 빌 게이츠나 이런 큰 인물로 키웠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구청 부지가 어디가 좋은? 예.
어, 본촌동, 일곡동 그 인근에가 예, 예, 예.
아, 예. 그럼 됐습니다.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예, 잘 지켜보셨습니까? 어, 저는 마무리하면서 한 가지 또 할 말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하나 준비해 온 게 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이게 이천십일월 십칠일 여론조사한 건데 만 육천 명한테 전화를 했는데 단 팔십칠 명이 받았습니다. 또 만 천 명 가까이 전화를 했는데 단 사백 몇 명이 받았습니다. 이런 걸 여론조사를 해가지고 이걸 바람이라고 그럽니다. 아, 이런 거짓 바람 이제 폐지해야 마땅하고 좀 더 에이아이에 맞게 본인 인증도 할 수 있는 그런 여론조사 시스템을 먼저 개척해야 되고요. 어쨌든, 어, 이번 이십일 대 총선은, 어, 전 세계 칠백오십만 우리 동포들이 지켜보고 있고 더불어민주당의 텃밭이라고 하는 소위 거기에서 변화가 시작돼야 됩니다. 변화가 시작되기 위해서는 당 공천장이면 무조건 당, 당선된다 이런 생각 바꿔줘야 됩니다. 바꿔줘야만 우리 자식이 더 잘 크는 겁니다. 그래서 광주 북구을에서 삼십육 년 만에 최초의 무소속 시민 후보가 당선되면 아마 대한민국이 뒤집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어쨌든 전국의 칠백오십만 소상공, 소상공인들과 우리 시민들, 또 약자들, 장애인들 이런 분들을 올곧게 대변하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도전하고 있으니 많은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